안녕하십니까. 국회의장 문희상입니다.
노웅래 의원입니다.
김성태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 신용현입니다.
김성수 의원입니다.
박경미 의원입니다.
한국과학창의재단 이사장으로 있는 안성진입니다.
Hello, my name is Hadi Partovi.
Hi, I'm Jake Baskin. I'm the Executive Director of the Computer Science Teachers Association.
2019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
소프트 교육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4차 산업혁명 그러면 무엇이 생각나세요? 바로 소프트웨어입니다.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기술 기반의 미래 사회에서는
소프트웨어 교육이 매우 중요하고
또한 AI 핵심 인재 양성 그리고 소프트웨어 핵심 인재 양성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국가적인 아젠다가 되었습니다.
At a time in the 21st century when technology is changing everything.
4차 산업혁명 시대, 우리 아이들에게 소프트웨어 교육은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입니다.
2019년 10월 11일, 12일 우리 모두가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해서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이번 페스티벌을 통해 소프트웨어 교육의 다양한 성과를 공유하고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교육의 현재와 미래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세상과 나를 이어주는 소프트웨어 교육.
세상과 나를 이어주는 소프트웨어 교육.
세상과 나를 이어주는 소프트웨어 교육.
Software education connects me to the world.
Software education connects me to the world.
2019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
2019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
2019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 화이팅!